네, 안녕하세요. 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가 LFP 양극재 생산을 시작한다라는 기사가 있어서, 자, 여기 어떻게 되는 건지, 뭐 고객은 어디인지까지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직 이제 본격 생산은 아닌 것 같고, 1000톤 규모로 설계가 돼서 이게 파일럿을 해서 생산이 되면 이 증설이 가능한 거죠. 기존 라인이 있습니다. 있어서 확대 생산은 꽤 가능할 것 같아요. 어떻든 지금은 스타트 한다는 게 이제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이게 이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가 이전에 일진, 그죠? 일진 머티리얼즈 때부터 양극재를 했었거든요. 그때 하던 게 이제 LMO인데, 이 LMO라는 게 이제 망간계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연결을 해보면 인산철 기술과 이 망간 기술이 최근에 이제 결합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하고도 좀 관계가 있을 것인가, 이렇게 조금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건 이제 뒤에 이제 고객과 연결해 보면 되고, 현재 이제 한국 기업들에게 이제 샘플이 전달된 상태다. 자, 거기에 지금 뭐 현재 시점에서 가능한 기업이 LG엔솔과 삼성 SDI라는 건데, 뭐 SK온도 지금 하고는 있겠죠. 있고, 근데 이제 LG엔솔은 지금 LFP를 실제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고, 양극재는 중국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 르노하고 배터리 공장을 유럽에 세우는데, 이 부분의 양극재는 아마 여기 모로코 공장 LG화학 양극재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뭐 초기에는 중국산 양극재, 그 다음에 LG화학과 이제 하이코발트 모로코 양극재 이렇게 연결하겠죠. 이것도 26년입니다. 이 LG화학의 LFP 양극재 생산은. 그러니까 LG엔솔은 LG화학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삼성 SDI가 최근에 LFP 배터리 생산 속도를 지금 높이고 있죠. 여기 이제 울산 사업장에 건설 중이다. 이게 지금 마더라인인데요. ESS 전용으로 한다라고 돼 있고, 이게 지금은 울산에 라인을 만들고, 이게 마더 라인이라는 것은 울산에 먼저 라인을 만들고 똑같은 거를 이제 미국에 확대하는 게 이제 마더 라인이거든요. 해외 생산이 일단 목표죠. 지금 이제 LFP ESS의 가장 큰 수요처가 미국의 ESS 용도거든요. 뭐 전기차 용도 있습니다.
자, 전기차용은 파워 부분이 강화된 망간계 해서 이제 삼성 SDI가 LFP 플러스 이야기를 꽤 하거든요, 최근에. 그 양극재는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요런 이제 의문이 있는 거죠. 이 CEO도 이제 시점이 롯데도 26년 이후입니다. 인산철 양극재를 국내에 공급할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질 것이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도 보면 동박이 원래 지금 메인인데 매출 구조 다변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양극재 들어오고 LFP, 전고체 배터리 소재 뭐 대부분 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도 뭐 일부 몇 개 기업들이 시도하고 있죠. 뭐 포스코, L&F도 언급한 적이 있고, 뭐 대표적인 게 대주전자고, 대주전자의 지금 캐파 기술을 아직은 따라갈 기업은 없습니다. 자, 개발과 양산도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롯데와 삼성 SDI하고 조금 연결된 게 아닌가, 요런 이제 추정을 해보는 거죠. 삼성 SDI 최근에 보면 LFP가 ESS 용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상용차에 이제 전기차에 최적화된 여기 플러스라는 거를 계속 이야기합니다. 꽤 됐죠. 1년 가까이 됐는데, 자, 기존보다 어떻든 진보된 에너지 밀도 10% 향상, 이 플러스라는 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다른 광물을 추가해서 성능을 개선했다 언급했죠. 여기 이제 추정컨대 그 리튬 화합물 같은 거를 코팅한 걸로 이제 알려져 있어요. LFP가 이제 처음에 만들고 나서 배터리라는 것은 처음 충전할 때 실제 능력의 많은 부분을 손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넣어진 광물이 쓸 수 없게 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게 뭐 2%, 3%, LFP가 한 5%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 광물을 추가해서 그 5%를 만회하는 거죠. 뭐 그런 연구들이 꽤 일어납니다. 실리콘 음극재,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삼원계에서 개선이 되고 이제 개발이 되고 나면 가장 문제가 뭐냐면 수명인데, 배터리를 처음 충전하고 나서 다시 회복이 안 되는, 그러니까 재충전이 안 되는 2차 전지의 성능을 나타내지 않는 그런 기술들이 대부분이에요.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첨가제들이 꽤 들어가거든요. 여기 LFP도 성능을 끌어올릴, 그러니까 밀도를 올리기 위해서 그 망간계를 넣었다 이러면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성능을 개선하기 위한 첨가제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조금 연결해 보면 롯데의 LMO 기술, 이게 망간계 기술이죠.
이 기술과 이제 삼성 SDI가 원하는 LFP, LFP 플러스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닌가. 이거는 이제 추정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죠. 삼성 SDI하고 뭔가 생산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보면 L&F, 뭐 에코프로도 인산철 양극재를 개발하죠. 근데 이제 대부분 다 나중에는 어느 정도 할 것 같고, 아니면 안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그 LFP에 적합한 라인을 구성하지 못하면 그 이윤이 나지 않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롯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양극재가 없었고 그 라인은 있고 뭔가 양극재를 생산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LFP 기술에 대해서 인정을 좀 받은 상황이라고 하면 먼저 양산할 수 있죠. 충분히. 자, 삼성 SDI도 지금 그 LFP 라인을 깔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라인도 보면 여기 이제 전극 라인이라는 거는 이제 삼원계 양극재를 호일에 바르는 이 공정은 원래 있던 공정에서 그냥 쓸 수 있습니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나머지 조립, 화성 뭐 이런 공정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전극 공정은 동일하기 때문에 뒷부분의 공정은 중국산이 좀 유리하다. 왜냐하면 중국 애들이 원래 LFP 만드는 그 공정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중국 장비를 꽤 쓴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의 뭐 한커커지, 한국 기업도 있죠. 최근에 이제 MOT, 뭐 우원기술 이런 장비 업체들도 지정이 되었다라는 건데, 자, 일단 최종적으로 보면 삼성 SDI가 울산에 지금 LFP 마더 공장을 만들고 있다. 자, 이거는 이후에 미국 공장으로 확대할 계획이다라는 건데, 자, 요때 이제 지금 보면 그 FEOC 지원을 받으려고 하면 양극재가 한국산이어야 되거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보석도 있지 않겠나. 롯데하고 롯데 양극재를 쓰는 이유가, 자, 미국에는 중국산 LFP 양극재를 쓰는 게 유리하고요, 원가적으로. 자, 그 외에는 한국산 양극재가 있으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 훨씬 더 유리하다. 자, 이런 상황이 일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도 이제 동박 외에 다른 사업으로 확대되는 모습, LFP 양극재는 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